여러분 지금 안녕하세요. 지금 계란 후라이 4개 하고 있는데 소금 좀 한번 넣어볼까? 소금 노란자에다가 조금 짜자 좀 넣고, 노란자 많이 넣, 흰자는 조금만 넣어야 돼. 소금을 짜요. 불 꺼도 되겠네요, 살짝. 김치 조금 하고 식은 밥하고 준비해봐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잘 익었는가. 꺼도 되겠네 이거. 잘 익었네. 봐봐요. 그죠? 어이씨, 이건 터져버렸다. 밥하고 가서 먹어볼게요 이거. 어허. 맛있네. 계란하고 식은 밥하고 먹어도 맛있어요 이게. 이거 먹으면. 아, 노란자. 노란자 있잖아요. 그래서 소금을 조금 넣어야 돼요. 야, 싱거우니까 소금을 넣어야 돼요. 오, 나름대로 개성이 있어요. 얘. 맛있나? 김치 조금 넣고. 계란 후라이도 이렇게 바로 먹으면 맛있어요. 밥하고 해서 먹으면.
너무나 계란만 먹으면 그러니까 김치랑도 먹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먹으면. 오늘 계란 후라이 한번 먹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